넌 누구야?
주니보이! 삼월 두 번째 업데이트 신규 고스트 강력한 사원소의 힘을 가진 유알 도한 소식부터 보러 가시죠. 유알 도한 전투영상 보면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네 장의 원소, 불의 원소, 풀의 원소, 물의 원소, 땅의 원소 카드로 교체합니다. 모든 원소는 자유롭게 소환 가능하며 오 초 뒤 남은 체력에 상관없이 소멸합니다. 유알 도한이 적을 처치할 때마다 주변의 적군은 이 초 동안 공중에 구속되며 씨씨 면역 효과로 방어를 할 수 없습니다. 유알 도한 버스트 모드는 다음과 같습니다. 유알 등급 장비 추가 소식 보러 가시죠. 유알 가루다 전용 장비는 불사의 깃털. 전투 영상 보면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알 가루다가 앞에서 깨어날 때 필드 위에 아군 한 명당 백오십오만큼 공격력과 체력 보너스를 추가로 획득하고 십 초 동안 무적 효과를 획득합니다. 유알 슬렌더맨 전용 장비는 사형 선고. 전투영상 보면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체력이 삼십 퍼센트 이하가 됐을 때 오십 퍼센트 확률로 적 타워의 고스트에게 십 초 동안 특성 봉인하고 매초 체력의 오 점 오 퍼센트만큼 피해를 줍니다. 유알 호문클루스 전용 장비는 지더블유 삼천 제트윙. 전투 영상 보면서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환시 사십 퍼센트 확률로 같은 라인의 적을 모두 적타워로 날려버린 후 자신도 함께 따라갑니다. 사망 시 주변 적에게 오십만큼 폭발 피해를 주고 십 초 동안 화상을 입혀 받는 피해를 사십 퍼센트만큼 증가시킵니다. 마스터 랭크에서는 경기 시작 시 상대방과 금지 카드를 설정하는 등의 토너먼트를 위한 특별한 전용 게임 모드 규칙들이 적용합니다. 성장제와 이전 시스템, 고스트와 장비의 레벨업에 소모한 재화를 다른 동일한 등급의 고스트나 장비에 이전할 수 있는 시스템이 추가되었습니다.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얼티밋 메두사 이전이 가능합니다. 엑스트라 캡슐, 엑스트라 뽑기 기능이 종료되며 엑스트라 고스트 캡슐에서 이엑스 등급에서 S등급의 고스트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기 고스트 차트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지금 현재 일 위 유알 유아이, 이 위 유알 케르베로스, 삼 위 망부 각시네요. 삼월 이십이일 고스트워 업데이트 기대 많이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저는 엠버서더 주니보이 준입니다. 제가 해볼 게임은요 고스트워입니다. 오늘은 한번 오랜만에 주니보이 계정으로 한번 고스트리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오늘이 업데이트가 되는 날이네요. 그리고 또 엄청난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제 거의 최애 캐릭터인 바로 얼티밋 도안이 아닌 이제 유알 도안으로 나왔습니다. 오! 와, 드디어 이제 유알 도안까지 나왔네요. 우리 도안이 형이 얼만큼 성장했길래 이렇게 유알까지 나오시네요. 자, 그러면 한번 우선 고스트리그 한번 플레이 눌러주겠습니다. 바로 캐주얼 리그 바로 플레이 눌러주고요. 플레이를 찾는 중입니다. 게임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윤성님입니다. 바로 지하국 형님 바로 소환해줍니다. 자, 일 레빈, 일 레빈도 만만치는 않죠. 달랑 이천오백이라고요. 어, 근데 천 깎는 거니까 만만치는 않죠. 대단한 거죠, 거의 이 정도면. 자, 옆에 지금 무-, 무언가가 있으니까 저 소환을 좀 해줄게요. 아, 이무기, 아, 이거 오피켠이었네요. 아, 그러면 잘못 살아는 거잖아요. 어? 와, 번개 팔척기, 하필 번개 팔척기까지 있으면 그냥 냅둬도 되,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어차피 타워에는 별로 타격이 없어가지고. 아, 근데 이거 어차피 여, 중앙에다 소환해줄게요. 어차피 타워 한 방에 뽀개서, 뽀개졌으면 거의 유알급, 아, 유알급이에요, 이 정도면. 아, 무서운데요, 지금. 아, 컷당, 컷당한다고 이, 이렇게 한 방에? 아, 제발, 제발, 이거. 저 소녀시는 선물 소환해줄게요. 아, 하필 또 앞으로.
자, 다행히 공격력이 그렇게 많이는 안 들어가서 다행이에요, 지금. 자, 기다렸다가 바로 쏴줍니다. 자, 옆에는 우선 뽀갤 수 있, 있을 것 같거든요. 자, 전 옆에는 뽀갰고 이제 또 옆에를 뽀개야 돼요. 아, 근데 이렇게 나온다면 좀 불리해지는 상황이거든요. 자, 우선 영생의, 아, 영생의 불꽃 못했네요, 이거. 자, 지금 옆에를, 옆에를 지켜야 돼요. 아, 옆에 뽀개진, 뽀개졌어요. 이거 어쩔 수 없었습니다. 어, 요걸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컷하고 이제 이걸 뽀개면 되겠어요. 또 요렇게 또 잘 피해가네요, 제가.
어서 고스트 에너지를 사용해.
아, 우선, 아, 옆, 옆에도 어쨌든 지키면 돼요. 자, 이제 다 한 타워 한 타워 뽀갰으니까 이제 또 한, 한 타워 제가 뽀개 줘야죠. 오, 구구구 뭐예요, 이거. 이거 타워 공격할 때마다 처음 봤는데 이제 구구구라는 숫자도 많네요. 이거 타워 체력 달 때. 자, 영생의 불꽃 바로 해줍니다. 자, 아, 이거 이, 이제 타워 잘 지켜야 돼요, 이제. 자, 아, 이거 늑대, 늑대 그 분신술 이게 진짜 사기거든요. 자, 이제부터 속도 빨라집니다. 와, 이거 근데 너무 멋있게 등장하는데, 어, 그러면 과연 유알도 어떤 신으로, 어, 어, 제가 이겼군요. <laughs> 어, 저 무슨 문제 알았는데 제가 이겼어요. 여러분들 저만 보는 건가요? 와, 삼십칠 트로피나 받아줬습니다. 이거 진짜 대박인데요. 저 지는 줄 알았는데, 와, 이거 이 대 두 타워 뽀개지면서 이, 이 점을 제가 얻어서 바로 승리해주네요. 와, 이거 저 처음에는 몰랐거든요. 자, 근데 아쉽게도 세 타워는 못 보고 있네요. 자, 그러면 한 번 더 바로 캐주얼 리그 바로 플레이 눌러주고요. 플레이를 찾는 중입니다. 게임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자, 바로 버스트 모드 바로 소환해줄게요. 자, 우리 지학 형님 또 사기이신 거 알죠? 이거. 그냥 지학대적도 옛날에 사기였는데. 아, 요번엔 왜 천오백, 아, 이번엔 또 이십 렙 랜덤 박스인가요? 혹시 이거 레벨이? 아, 오히려 좋은 거 아니에요? <laughs> 자, 반대로 제가, 와, 이십 레벨 클락스입니다. 자, 이건 그냥 뭐 쉽게 이길 것 같은데요.
자, 아까는 진짜 빡센데 이번에는 또 행운을 주시네요. 또 이 얼티밋 도안이 이제 또 유알이 되면서 원소라는 또 스킬을 얻죠. 또 물, 풀, 에이, 불, 풀, 물, 땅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 대박이죠. 근데 오 초 뒤에는 어차피 사라지니까 뭐 체력 상관없어요. 그 전에 컷당하면 오히려 이득이니까요. 자, 바로 쉽게 세타워 다 포개 좋습니다. 멋진 승리 바로 해주고요. 즐거운 경기 바로 해줍니다. 열여섯 트로피 바로 받아주고요. 자, 우리 도안이 형님 바로 한번 업데이트 한번 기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지금 기대가 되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도안이 형이 어떤 모습으로 되고 어떤 스킬을 갖고 얼마나 더 강력해지고 또 천상의 티아라를 끼면 얼마나 더 빨라질지 한번 기대해보고 바로 이, 오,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러면 안녕. 그리고 주니보이 계정 많이 기대해주시고 업데이트도 많이 기대해주세요.